아니, 언제 이렇게 내가 올라갔죠? 잠시만 한번 보자. 내가 한 것, 내가 게임에서밖에 이 아이디를 안 쓰거든요? 승리, 승리, 승리. 어제도 승리했고, 아, 어제 두 판 이긴 게 다 승리했었구나. 동네 사람들, 골드소 탈출합니다. 탈출해요. 그래서
DL리 밑줄님 어서오세요.
안 되겠다. 이거는 나를, 제가 가렌을 하려고 했는데, 가렌은 무조건 필밴이네. 아니, 원래 게임을 세일 안 하면은 안 사는 거예요? 몰랐네. 이 판 이기면 브론즈예요, 여러분. 아하, 내가 바로 브론즈. 자, 즐겨 이득이죠? 환상의 날개.
노제이04051님 어서오세요.
가라, 문도 가라. 너는 전멸이었고. 나이스! 어서 오시게, 땡큼 오시게. 야! 아! 안 돼, 안 돼. 나를 막을 순 없어. 아, 날라간다. 자, 말파가 감히
오해하라리님 어서오세요.
2kill 해버린 나한테 덤빈다고? 안, <laughs> 그렇지. 어? 킬각이다. 아! 아! Thank you. 문도가 앞에서 버텨줄게.
페니카나인님 어서오세요.
안 돼! 안 돼! 나 승급전이야! 안 돼! 오늘도 롤 하시네요. 네, 오늘 롤 합니다. 아!
신인들님 어서오세요.
이걸 왜 안 깨지? 만약에 이거 지면은 일반에서 새로운 챔프 한번 해보는 기회 가질까요? <laughs> 멘탈이 털린도다. 아, 돌려깎고 있어! 돌려깎고 있어! 안 돼! 자, 이거 막죠? 막아요? <laughs> 저랑 그렇게까지. 아, 망했다. 아, 망했다. 문도 진짜 세다. 여러분, 문도 하세요. 문도 개깡패예요. 이거 뭐냐. 가구엘의 갑옷이 진짜 미쳤네요. 와, 세상에. 아! 아! 지금 몇 시죠? 10시 1분. 아, 누구한테 줘야지? 카사딘한테 줘야지. 여러분, 저 한 달 만에 얻었어요, 여러분. 같이 노래 불러줘요. 같이 노래 불러줘요. 때를 들어라. 헤이, 오늘을 위해서. 헤이, 너의 일을 향해서 한 달 만이야. 배를 들어라. 안 돼. 안 돼.
아하, 망해버렸죠. 망해버렸어. 저 풀의 승급자 패승, 승승, 패승인데 쫄려 죽는 자 다 망해라, 다 망해라, 다 부어와라, 다 부어와라. 다들 부어오라고. 다들 승급전 망하라고. 다들, 오, 다들 승급전을 망하라고. 다들 승급전 망하세요. 다들 말이야. 부들부들 부들부들. 승급전 다들 망게 마시라고요. 인성이 완전 최저잖아. <laughs> 몰라. 다들 망해. 다들 망해. 아, 문도 해야겠구나. 문도 해야겠다. 가렌 뺏겼네. 문도 해야겠다. 자, 문도로 진짜 말이 씨가 되네요. 문도로 부사로 올라간다는 네, 그 말이 씨가 됩니다. 아, 좋아. 나의 마지막 기회. 다시는 오지 않을 나의 마지막 기회. 뭐야, 뭐야, 문도 너무 괴물 아니냐? 그래서 그 중에서 이제 골라가는 머리를 쓰게 됐죠? 원래는 그냥 추천돼 샀는데 우리 친구들이 많이 알려줘가지고 어느새 템을 보기 시작했어요. 좋아요. 자, 달려가보자고.
우와 밑줄 오스님 어서오세요.
아, 문도 진짜 나랑 너무 잘 맞는 캐릭이었어. 야, 미뽀.
우와 밑줄 오스님 어서오세요.
오, 미뽀가 깡패네요, 진짜. 문도 피차죠? 다들 수호천설 같죠?
안 돼, 미니언아, 조금만 기다려. 부사예요. 누구한테 주지? 우리 미스포춘. 내가 봤던 미스포춘, 뚜뚜뚜뚜뚜뚜뚜뚜뚜 부사 같습니다. 부사 같습니다. 이거, 아이고, 아이고, 부사를 제가 가버렸습니다. 이성네 여러분, 제가 부사를 가버렸죠. 야?